<laughs> 중국어는 섹시해. 다 됐어요. 갈게요. 네. <laughs> 갈게요. 내가 섹시해지는 강의 <laughs> 뭐예요? 중국어는 섹시해. 아, 무한하네요. <laughs> 맨날 하지만 맨날 무한해. 네, 중국어는 섹시해 갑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단일행을 봤어요. 두 발로 막 다니고 있는 개 봤잖아요. 그렇죠? 이번에는 책받침을 볼 거예요. 계속 지금 다리로만 가고 있는 거 느끼시나요? <laughs> 네. 보세요. 책받침이 있으면 뭐랑 상관이 있어요? 움직임. 그렇죠. 움직임. 얘는 뭐라 그랬어요? 나아갈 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라고 얘기했죠. 그렇죠? 원래는 어떻게 생겼다 그랬어요?
새.
그렇죠. 새. 네, 이게 새예요. 새. 그렇죠? 새처럼 생겼죠? 네, 이제 인정하시는군요. 그렇죠? 네, 새. 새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앞으로만 나아간다 그랬죠. 후진은 없다 그랬어요. <laughs> 그렇죠? 전진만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나아갈 진이라서 들어가는 거에 많이 쓰고 전진하는 거 이런 거에도 쓰고 그다음에 진보 있잖아요. 왜? 향상됐다, 나아졌다 이런 거에도 많이 쓰죠. 어쨌든 진 하면 뭐예요? 들어가다, 뭐 들어오다 그거죠. 그래서 진, 그죠? 징, 진 걔를 생각하셔서 책받침이 들어갔어요. 왜 책받침이 들어갔어요? 움직임하고 상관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볼게요. 얘. 얘 뭐예요? 뭐라고 써있어요? 얘요? 속도라고 써있죠. 보세요. 속도도 얘랑 되게 헷갈려 하시고 잘 못 써요. 일단은 얘 뭐라 그랬어요? 나무를 묶는 거. 묶을속 생각나세요?
네.
나무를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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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나무 해갖고 올 때 이걸 어떻게 산발적으로 다 돼 있는 걸 어떻게 들고 와요? 끈으로 묶어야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쵸? 아침에도 다 땔감으로 밥 해갖고 드시고 오신 거잖아요, 지금. <laughs> 그럼요. <laughs> 그쵸? 네, 그러면 나무를 이렇게 묶어서 갖고 왔다면 여기까지 하면 뭐예요? 묶을 속. 그렇죠. 여기까지 묶을 속이고 아이고, 거기에 뭘 넣었어요? 책받침을 넣어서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죠. 속도는 움직임 없이 속도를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묶을 속에서 발음 가져오고 책받침을 넣어서 아, 빠를 속을 만든 거예요. 빨리 움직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속도예요. 발음 어떻게 해요? 수도. 발음이 살짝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비슷한 맥락에서 어떻게 해요? 수도. 어떻게 해요? 수도. 그렇죠? 속도죠. 도자죠. 얘는 나중에 온도, 습도 이런 거 할 때 도자 또 쓰면 되죠. 그래서 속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 아, 얘는 뭘까요?
미,
일단 쌀미자인데, 그쵸? 쌀미자인데 발음은 어디서 따왔을 것 같아요?
쌀.
쌀미에서 따오고요. 그 다음에 책받침에서 뜻을 가져왔는데 이건 뭘까요?
직원,
네?
그렇죠. 중국어의 광의로 마니아 같은 걸로 써요. 만약에 足球迷 하면 뭐예요? 축구 팬, 축구 마니아 이런 식으로요. 电脑迷 하면 뭐예요? 컴퓨터 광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광으로 쓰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왜 그러면 움직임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요? 움직임하고 그게 뭔 상관이 있어요? 이렇게 조용할 수가? 정지화면인 줄 알겠어요. 정지화면. <laughs> 아, 막 쫓아다니는 마니아는 쫓아다니니까 또 아 하시네요.
쫓아다니는
<laughs> 두 분이 친하신가 보죠? 이분 저기 공연하실 때 꼭 표 사서 보세요. 알았죠? <laughs> 네. 나 지금 판매했어요. 알았죠? 판매. 앞으로는 저기 바이올린 무슨 공연 있을 때 표를 갖고 와요. 하긴 뭐 제가 팔아서 얼마 팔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쨌든 이 미자는 정신적으로 미혹되는 거예요. 우리 미로 할 때 미자예요. 미로, 미로. 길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 잊어버리는 거니까, 길을 잊어버리는 거니까, 그거를 정신적인 것도 쓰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잃어버리는 거, 정신적으로 잃어버리는 것까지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어쨌든 이 미를 쓰면은 아까 말씀하신 중국에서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죠? 뭐에 빠져있는 사람. 그쵸? 어떤 홀릭된 사람. 네, 그런 걸로 많이 써요. 끝에다 붙여갖고. 네, 그쵸. 그 다음에요. 미로 하면 중국말에서는 길을 잃다예요. 그렇죠. 이것도 재밌어요. 요거 뭐예요? 요거? 아, 뭐 앞에 이거 중국어는 섹시해 보신 분은 이거 다 알아요. 뭐예요? 그쵸. 각각 각이었어요. 그쵸. 이름명하고 각각각하고 손님객하고 세 개를 다 구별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좋아요. 각각 각인데요. 얘는 뭐예요? 발족이지요. 그쵸. 각각 발로 가. 그게 길이야. <laughs> 그쵸? 그래서 길로자예요. 이건 많이 아세요. 길로자. 그럼 보세요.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미로예요. 어떻게 해요? 미로. 그렇죠. 그 다음에 보세요. 이런 거. 이런 게 미혹되다 할 때 그 미혹이죠. 정신적으로 잃어버리는 거죠. 정신적으로 길을 잃어버리는 건 미혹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후어라고 해요. 어떻게 해요? 미후어. 사실 미혹된다는 말은 우리말에서도 수준이 좀 있는 단어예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미후어인데 얘가 혹자라는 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죠. 3급에 가면 혹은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혹은. 그죠? 후어저가 나와요. 걔 여기 이게 혹이에요. 혹. 그러면 얘를 보기 전에 걔를 한번 볼게요. 이게 나오죠. 네. 후어저 해서 혹자, 놈자. 그치? 이거 놈자라 그랬어요. 그쵸? 후어저. 그래서 혹자는 이란 말이 옛날에 있었어요. 혹자는. 그쵸? 혹은. 결국 얘로 외우시면 돼요. 혹은. 하나만 써도 혹은. 두 개를 다 써도 혹은. 아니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걔가 뭐예요? 후어저. 3급에 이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후어저. 네. 혹에서 다른 발음을 잡고, 그쵸? 혹에서 발음을 잡아서 뭐예요? 미혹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혹자 봐봐요. 마음심 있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미혹된 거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미혹된 거야. 혹, 혹. 마음이 미혹된 거야. 이렇게 외우시는 거죠. 그래서 미혹이 어떻게 해요? 미호. 그렇죠. 그 다음에요. 얘 우리가 아는 글자 한번 뜯어보세요. 弟弟 할 때 있었어요. 弟弟. 남동생 할 때. 그쵸? 네. 弟弟에서 분명히 얘는 발음을 가져왔을 거야. 그렇죠? 그러면은 움직임에서 뜻을 가져왔을 건데 얘는 뭘까요?
사다리, 사다리요.
네? 사다리는 나무로 만들어서 사다리지요.
아, 그,
아, 아니거든요. 그 계단에서 거기서는 끝내세요. 계단에서 끝내세요. 얘는 느낌 안 오실 거예요. 건네다예요. 건네다. 이 건네는 것도 틀려서 给하고는 또 틀려요. 네, 야, 거기 있는 것 좀 나한테 좀 건네줘. 递给我 이렇게 써요. 네, 递는 건네다예요. 근데 건넬 때 안 움직이기도 이렇게 줄 수 있지만 보통 몇 발자국 와갖고 이렇게 건네주잖아요. 거기 있는 책 좀 내 옷 좀 건네줄래? 거기 그때 건네줄 때 몇 발자국 와서 이렇게 건네주잖아요. 움직이죠. 와서, 그죠? 와서 움직여서 건네주니까. 그래서 건네주다란, 그러니까 우리말에 있는 건 중국말에도 다 있어요. 우리도 건네주다라면, 야, 그거 좀 건네줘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가 딱 이거예요. 그래서 递예요. 递. 네. 그럼 여기서 또 돌발 퀴즈 갑니다. 기대돼요. 어떻게 얘기하실지. 빨리 건네줘. 快递. 얘는 도대체 뭘 것 같아요? 빨리 건네줘. 뭘 것 같아요? 빨리 건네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의 특징은 빨리 건네주는 거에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거죠. 와, 상품권 있어요. 상품권. 뭐 드릴까요? 행주? <laughs> 네. 저기, 뭐죠? 저기 바이올린 티켓 이런 건 안 되겠죠? 아, 네. <laughs> 이게 한 장이 얼마죠?
3원 15만.
거 봐요. 15만 원이래잖아요. 한 장이 15만 원짜리. 네, 나중에 한번 어떻게 해보겠어요. 아, 나중에 그런 것도 해도 되겠다. 뭘 하신 분은, 그죠? 세종문화회관에서 뭐, 그죠? 그 바이올린 그 뭐죠? 공연을 볼 수 있는 15만 원짜리 티켓을 드려요. 이런 거 한번 꼭 하겠어요. 그죠?
티켓을 넣는 봉투를 드려요.
에? 뭐라고요?
티켓을 넣는 봉투를 드려요.
아, 봉투를 드려요. <laughs> 아, 네. 어쨌든 한번 해보겠어요. 우리 저기 인순이 씨 티켓도 나가는 거 알죠? 네, 그분 티켓은 좀 저렴하긴 해요. 왜냐면 그분이 봉사하시는 거라서. 네,
저도 싼 티켓도 많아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그런 거 있으면 우리도 얘기해 주세요. 알았죠? 네, 그렇죠? 우리가 뭐 돈은 많은데 이렇게 막 함부로 쓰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laughs> 그래서 어쨌든 빨리 건네줘야 되는 특징을 가진 건 뭐예요? 택배예요. 은근히 택배 모르시는 분 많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택배 뭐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빨리 건네줘! 택배. <laughs> 어떻게 해요? 快递. 어떻게 해요?
그리고 새로 생긴 새로 생긴 말이겠네요.
그러겠죠. 옛날에는 없는 말이었겠죠. 그쵸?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快递 택배예요. 그래서 이러고 있잖아. 야, 오늘 나한테 택배 온 거 있어? 그랬대요. 뭐라 그럴까요? 택배 온 거 있어? 有我的快递吗? 이러면 돼요. 어떻게 해요? 有我的快递吗? 참 쉽죠? 쉬워요. 네, 중국어 별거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얘. 얘는 뭘까요? 얘. 한자로 뭐라고 써 있을까요? 한자로. 맞히시는 분 티켓 드려요. <laughs> 한자로 뭘까요? 한자로.
지속, 연속.
이거 은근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컨닝하신 건 아닐 거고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보세요. 얘 차죠. 차죠, 차. 그쵸? 이거는 움직임하고 상관이 있다 그랬죠. 차들이 막 움직여요. 앞차가 가고 뒤차가 가고. 옛날에 차는 수레였잖아요. 수레. 아니면 말. 그쵸? 수레 바퀴를 생각해 보세요. 그 수레가 앞차가 가고 뒤차가 가고 막 가면 그 바퀴 자국이 똑같은 데 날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수레 바퀴는 동그랗지만 왜냐면 우리도 차 길을 가듯이 그 가는 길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앞차가 가고 뒤차가 가고 그러면 그게 쭉 줄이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그거예요. 네, 그래서 이을속 뭐죠? 뭐죠? 이을연이에요. 이을연. 얘가 이을속이고요. 그래서 연속이에요. 연속. 네, 비가 연속해서 3일 동안 왔다 할 때 이렇게 써요. 연속해서 3일 동안 공연을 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써요. 근데 보세요. 얘는 뭐라 그랬죠? 실이죠. 여기까지만 하면 뭐라 그랬어요? 무슨 뜻이에요? 卖는 팔다. 여기 파는 사람은 머리에 뭘 지고 가서 판다고 그랬죠. 그죠? 팔려면 실을 빨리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뭐라고요? <laughs> 네, 하늘을 쳐다보셨어요. 어떤 한 분이. 그런가? 실을 팔아요. 지금 실을 파는데 난 지금 실공장에 있는 사람이에요. 실가게에서 파는데 손님한테 실 팔으려면 어떻게 해요? 실을 이렇게 짧게 이렇게 해서 못 팔아요. 실은 이어야 팔지요. 그치요? 실타래를 이어서 꼬아야 이제 팔니까 어떻게 해요? 팔려면 실을 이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시 어떻게 해요? 팔려면 실을 이어! 그래서 뭐라고요? 이을속. <laughs> 그래서 나중에 계속, 연속 이런 식으로 나오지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요? 连续. 은근 이거 잘 안 외워져요. 어떻게 해요? 连续. 어떻게 해요? 连续. 그렇죠. 그 다음에 얘. 얘는 뭘까요? 저는 이 단어를 보면 정말 감회가 새로워요. 옛날에 그냥 남자들이 엄청 나를 주의했지요. <laughs> 그냥 왕년에 이런, 모든 사람들이 보면 왜 이런 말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내가 왕년에 말이야. 막. 그쵸? 여기서 저기까지 줄을 섰어 말이야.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 남자들이 쫓아다니는 것도 주의할 수 있어요. 네, 쫓을 추자인데요. 보세요. 얘는 뭐예요? 얘는?
많은데
에? 관 아니거든요.
이렇게 들어갔다.
언덕이에요.
어,
얘도 언덕 볼록볼록이에요. 얘도 얘 들어가면 언덕하고 상관있어요. 그럼 얘는 움직이는 거죠. 그쵸? 그럼 봐봐요. 옛날에는 그 뭐죠? 한자를 만들 때 자기네들 다 주변에 있는 생활을 갖고 만들 거 아니에요. 그쵸? 우리도 지금 신조어가 다 우리가 쓰는 걸로 만들듯이.
네.
그럼 전쟁은 항상 피해갈 수 없는 부분들이었어요. 그쵸? 그러면은 그 뭐죠? 그 전, 뭐냐, 병사를 그 있잖아요. 걔네 패한 병사들을 막 쫓아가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꼭 언덕까지 쫓아가요. <laughs> 다시 어디까지 올라간다고요? 꼭 언덕까지 쫓아간다는 사실.
언덕까지.
<laughs> 그래서 언덕까지 쫓아가요. 다시 어떻게 해요? 언덕까지 쫓아가요. 그래서 쫓을 추라는 거. 쫓는 거예요. 얘가 들어가면 다 쫓는 거예요.
추노.
네, 그래서 추자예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막 이렇게 쫓아가는 추도 쓰지만 정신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쫓는 거예요. 우리가 이상을 추구하는 건 그 이상을 쫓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도 써요. 그런 단어가 이런 거죠. 추구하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追求. 어떻게 해요? 追求. 어떻게 해요? 追求. 그래서 추구하다. 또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얘 볼게요. <laughs> 네, 그 다음에요. 얘 한자로 뭐예요?
교통.
교통이죠. 아, 여자 다리를 준비할걸요. 아까 여자 다리는 왜 준비 안 하냐고 남자 다리만 준비하냐고 그러셨는데 이거 생각 못했네요. 여자 다리 준비할걸. 그 생각을 못했네요. 그렇다고 여자 다리는 아니에요, <laughs> 이거요. 근데 다리가 요렇게 교차되어 있는 모양이에요. 어떻게 해요? 다리가 요렇게. 네, 다리를 요렇게 예쁜 다음엔 예쁜 여자 다리를 한번 준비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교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은 교차로는 이렇게 평행생으로 안 만나는 데가 교차로라고 하지 않아요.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교차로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친구를 사귀다 할 때 사귈 교자로 이걸 써요. 친구를 사귈 때 걔 따로 나 따로 이렇게 있으면 못 사귀어요. 겹쳐야 사귀죠. 그죠? 네, 그래서 사귈 교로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접선이 있어야 사귀는 거예요. 이렇게 뭐죠? 교차가 돼야지.
교재.
네, 네. 그래서 맞아요. 교제하고 있잖아요. 사교하고 교자가 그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交는 사귀다가 돼요. 그래서 交朋友 하면 뭐예요? 친구를 사귀는 거예요. 네, 交中国朋友 중국 친구를 사귀는 거예요. 사귀는 것도 되지만 또 뭐예요? 그냥 어쨌든 얘 발음이 교니까 얘는 뭐예요? 얘 들어가면 100%는 아니지만 뭐라 그랬어요?
통.
통 발음이 많이 난다 그랬어요. 그쵸? 움직임하고 상관있어요. 뭔가 막 뭐죠? 여러 가지 통하고 뭐죠? 이런 것들 다 움직여야 되는 것들이죠. 그쵸? 교통도 다 뭐예요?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교통 어떻게 해요? 交通이라고 하죠. 교통 뭐라고 그래요? 交通. 그렇죠. 그 다음에요. 얘. 얘는 뭘까요? 4급에서 이 단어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치니치 돌아가는
아, 그렇죠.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laughs> 볼게요. 일단 얘부터 가볼게요. 얘는 뭐예요?
강아지.
강아지. <laughs> 강아지 나쁘지 않아요. 강아지 나쁘지 않아요. 강아지 나쁘지 않아요. 다시 갑니다. 이분을 위해서 강아지로 다시 들어갑니다. 얘 개예요. 개. 개. 강아지 그러지 말고 개 그러세요. 개. 그쵸? 개. <laughs> 얘 들어가면 뭐예요? 짐승이나 개하고 상관이 있어요. 그쵸? 얘 들어가면 뭐라고 상관있다고요? 짐승이나 개. 그쵸? 보통 우리가 왜 사람한테도 뭐 미쳤다고 하지만 보통 짐승처럼 날뛴다고 그러잖아요. 미친 모습을 약간 그렇게 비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미칠 광이에요. 이것까지만 들어가면 미칠 광. 그쵸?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움직임하고 상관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구경을 앞에 넣으세요. 어떻게 해요? 구경을 미친 듯이 돌아다니면서 해. <laughs> 뭐라고요? 구경을 빠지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구경하는 거거든요. 네, 뭐 쌈 구경하고 이런 구경이 아니라요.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우리 저기 있잖아요. 맞은편에 보면 여기 저기 중국인들 많이 오잖아요. 여기 호텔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호텔에 밤에 얌전히 앉아 있어요? 안 앉아 있어요. 여기 막 다 돌아다니잖아요. 여기 다이소고 뭐고 다 전부 다 여기 주먹고기 먹는 전부 다 중국 사람들이에요. 그쵸? 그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이 꼭 먹을 생각으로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물론 쇼핑을 하려고 돌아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한국은 어떻게 사나? 먹자골목은 어떻게 생겼나? 그죠? 뭐 살 게 있나? 이렇게 보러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게 꽝인 거예요. 그렇게 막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꽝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구경을이란 말이 빠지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이쇼핑 같은 개념도 있는 거예요. 아이쇼핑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외국에 갔을 때, 여기 어떻게 생겼지? 한국 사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구경하면서 거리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활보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게 이건데. 그래서 제가 은근히 잘 못 외우는데 보세요. 다시 어떻게 해요? 구경을 미친 듯이 돌아다니면서 해요. 그게 꽝이에요. 네, 그래서 꽝인데 얘 뭐였어요? 왼다리 오른다리 <laughs> 다니려고. 그죠? 우리가 막 다니려면 흙으로 흙으로 포장을 해서 거리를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죠? 포장도로에 그래서 거리 가짜예요. 그럼 뭐예요? 꽝 하는데 어디를 꽝 하는 거예요? 거리를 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실내를 꽝 할 때는 이걸 안 쓰겠죠. 우리가 왜 홍대에 다니면 야 우리 홍대 구경하러 다니자 봐. 우리 홍대 오늘 돌아다니자 이거 있잖아요. 그러면 꽝지에인 거예요. 꽝지에. 어떤 건지 알겠죠? 그러니까 야외여죠. 일단 얘가 지혜니까. 그치요? 예, 그리고 막 돌아다니면서 막 홍대 뭐 기타 치는 것도 보고 노래 부르는 것도 보고 거기에 막 뭐 옷도 사러 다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요? 그냥 사든 안 사든 막 보고 사고 이런 걸 다 포함해서 꽝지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은근 못 외우세요. 꽝지에, 우리 오늘 꽝지에 하러 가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꽝지에 하는 걸 좋아해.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죠? 전 제일 싫어해요. 이런 걸. <laughs> 그 다음에 이거요. 그래서 이 단어가 갑자기 또 꽝상장으로 바꾸면 또 몰라요.
제가 아까 뭐랬어요? 逛街는 야외예요. 그냥 거리예요. 거리. 홍대라든가 명동이라든가, 그쵸? 이런 거리. 중국 사람들이 여기 나와서 막 걸어다니는 그 거리고요. 얘는 商场이잖아요. 이걸 또 떨어져서 그런데 뭐죠? 商场이 한 단어죠. 이렇게요. 商场은 뭐죠? 가게가 되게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에요. 쇼핑센터 같은 데예요. 백화점도 商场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百货商场이라고 해요. 100가지 물건이 있는 쇼핑센터, 그죠? 그 다음에요, 뭐 두타 같은 데 있잖아요. 밀리오레 같이 이렇게 한 건물에 막 상점이 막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뭐죠? 여기 또 뭐 있죠? 저기 영등포에도 뭐 있잖아요.
가산. 아, 타임스퀘어.
그죠? 타임스퀘어 같은데 이런 거 전부 다 商场이라고 해요. 그쵸? 거기를 꽝 하는 거죠. 거기를 어떻게 해요? 구경하려고 미친 듯이 막 돌아다니는 게 뭐예요? 逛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逛商场 이렇게 하면 또 바꾸면 뭔 소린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逛街하고 逛商场을 같이 외워야 돼요. 결국에는 얘 뭐예요? 얘한테는 책받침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요. 얘. 뭐 얘는 뭐 너무 쉽죠. 얘는 뭐예요? 일단은 얘로 다시 갑니다. 네, 그쵸. 얘는 뭐예요? 얘만 가면 구름 운. 얘가 들어가면 뭐예요? 구름이에요. 구름. 云. 그쵸? 구름인데 발음은 여기서 따오고 뭐예요? 움직이니까 그쵸? 운. 그 다음에요. 동. 이렇게 된 거죠. 어떻게 해요? 运动. 어떻게 해요? 运动. 움직일 동에는 이 근육이 들어간다는 거. 네. 그 다음에요. 얘는 또 왜 넣었을까요? 제가요. 걔랑 또 헷갈리면 안 되죠. 얘 발음이 뭐가 나요? 원. 그렇죠. 원. 그렇죠. 중국어 발음 어떻게 해요? 远인데, 그렇죠? 책받침을 넣어서 어떻게 해요? 움직였는데 움직였는데 갔는데 갔는데 어떻게 해요? 멀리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远, 멀다죠. 그렇죠? 그럼 그 다음에 제가 무슨 말 할 것 같아요?
찐.
그렇죠. 가까울 근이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셔야죠. <laughs> 레퍼토리를 다 외우셔야 돼요. 아, 저 하면 저거 하지 않을까? 그럼 끝나는 거예요. 지겨워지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럼 보세요. 근 발음은 여기서 나왔어요. 우리 이거 언제 썼어요? 원래 도끼근이지만 중국어에서 보통 어떤 걸 많이 써요? 한 근, 두 근.
7대
그렇죠. 한 근, 두 근 할 때 근으로 셌었어요. 그죠? 중국의 한 근은 몇 그램이라고요?
500
500g. 그죠? 1kg는 몇 근이에요? 두 근. 몸무게도 모르세요? 물론 킬로그램도 하지만 너 100근 나가는구나.
진
이렇게. <laughs> 어머, 나 100근 나가는데. 뭐 이렇게 했잖아요. 어머, 난 40근밖에 안 나가. 그건 말이 안 되는군요. 80근밖에 안 나가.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근이고요. 보세요. 책받침을 넣으니까 어떻게 해요? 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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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갔어요? 가까운 데만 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近. 발음은 여기서 따고. 그렇죠? 그래서 가까울 근 가까워 할 때 近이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보세요. 네, 부근이에요. 부근. 부근인데 보세요. 얘를 가볼게요.
얘를 가볼게요. 얘가 들어가면 전부 다 부 발음이 나요. 한자 독음으로는 부고요. 그 다음에 중국어 발음으로는 후예요. 성조만 모를 뿐이에요. 네, 후인데 얘 들어가면 어쨌든 어떻게 치고 들어가요? 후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국어 발음 어떻게 해요? 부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럼 끝나잖아요. 부근. 끝났잖아요. 아무것도 몰라도 얘만 가져도 어떻게 해요? 부근을 잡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얘는 뭐랑 상관이 있다 그랬어요? 언덕 볼록.
언덕.
그쵸? 그 언덕 부근. <laughs> 뭐라고요? 그 언덕 부근.
언덕.
<laughs> 다시 어떻게 해요? 그 언덕 부근. 그렇죠. 그래서 얘 가지고 한번 또 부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부 시리즈. 네, 연결했을 때 그냥 그때 같이 외워야 끝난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얘 들어가면, 그쵸? 얘 들어가면, 아, 맞네요. <laughs> 네, 얘가 들어가면 다 뭐랑 상관이, 저기 발음이 뭐라 그랬어요? 부라고 그랬어요. 그쵸? 일단 얘 하나만 봤을 때는 내는 거예요. 내는 거, 내어주는 거, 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는 세금 들어갔으니까 뭐예요? 세하고 상관이 있겠네요. 얘는 돈 전자예요. 그래서 钱, 이건 다 아세요. 그쵸? 어쨌든 세금이 들어가면 세랑 상관이 있는 거다. 그쵸? 그러면 돈이에요. 그러면 付钱 한번 보겠어요. 돈을 내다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付钱 하면 돈 내다. 많이 쓸 수 있어요. 네가 돈 내 이런 거 할 때. <laughs> 네가 돈 내! 막 이런 거 할 때 있잖아요. 할 때 付钱. 그쵸?
네가 돈에 어떻게 해?
니 付钱 하면 되죠. <laughs> 아, 그런 거 왜 이렇게 자꾸 열심히 적으시려고 하시죠? 혹시 그러신 분 아니에요? 또 밥 계산할 때 또 신발끈 묶으시고 또 화장실 가시고 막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런 사람 저 제일 싫어하잖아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 계산을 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계산을 안 하려고 화장실을 가서 안 나오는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 말을 이렇게 방송에서 많이 했더니 제가 이제 학생들하고 밥을 못 먹으러 가요. 밥을 먹으러 가면 벌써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엄청 효과를 보고 있어요, 요즘에.
미리 알려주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네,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 또 부자 또 있어요. 부자 있죠? 몰라도 얘는 부라고 하는 거예요. 중국어는요, 성조는 모르지만 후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쵸? 그럼 보세요. 요거 건물 같이 안 생겼어요?
네.
특히 한쪽이 터져 있는 건물, 뭔가 오픈되어 있는 건물. 부인데요. 관청 부자예요. 정부 할 때 부자예요. 관청은 있잖아요. 백성들이 필요할 때 뭔가를 내어주려고 뭔가 물건을 쌓아놓는 그런 곳이에요. 네, 그래서 관청이에요. 그쵸? 부자고요. 얘 보세요. 얘는 더 귀여워요. 요거 뭐예요? 바를정. 얘 뭐라 그랬어요? 회초리 든 손. 회초리 든 손으로 정치 바르게 해. 이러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laughs> 정치 바르게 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정치가 말을 하잖아요. 회초리로. 그쵸? 그래서 정부예요. 정부. 발음 어떻게 해요? 정부. 아, 발음도 거저예요. 어떻게 해요? 정부. 그렇죠. 정부예요. 그럼 다시 부 시리즈 또 계속 갑니다.
여기 정부할 때 부자가 있어요. 보이시죠?
네.
정부할 때 부자 했다면 좀 전에 정부 했단 말이에요. 정부에서 고기 같은 거 막 받고 이런 벌써 이거는 부패된 거예요.
음.
아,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걸 억지로 외우려고 생각해보세요. 맨 땅에 헤딩하려고 해보세요. 이걸 어떻게 외워요? 이거 하나가 엄청난 커다란 고리가 돼요. 연결고리가. 그쵸? 그죠? 그래서 뭐예요? 부, 부. 아, 이거 정부할 때 부. 정부에서 고기 같은 거 뇌물 받으면 부패한 거예요. 썩은 거예요. 썩을 부자예요. 네. 그 다음에 얘 가볼게요. 얘는 뭐랑 상관이 있다 그랬어요?
돈.
돈, 돈, 돈. 그죠? 돈. 네. 해산물 다 잊어버리시고 바다 다 잊어버리시고 <laughs> 조개 다 잊어버리시고 얘는 뭐예요? 돈하고 상관이 있어요. 그죠? 조개패지요. 그 다음에 얘 뭐예요? 회초리 든 손. 이거는 뭘까요? 한자로요. 패자인데 왜 이렇게 써요? 전쟁에서 있잖아요. 제가 삼국지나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 그런 걸 보면 역사물을 보면 있잖아요. 전쟁 나면은 불 질러요. 그리고 막 그 남의 재산 막 다 때려 부시잖아요. 안 그래? 다 들러 엎고 막 이러잖아요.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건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그죠? 근데 막 다 들러 엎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예요? 재산을 뭐죠? 몽둥이 든 손으로 다, 이거는 창을 든 손 이런 거겠죠. 그쵸? 창을 든 손으로 막 때려 부셨어요. 만약에 내 재산을 그렇게 했다면 난 패한 거예요. 난 전쟁에 패한 거예요. 그래서 패할 패자예요. 그래서 부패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腐败. 어떻게 해요? 腐败. 어떻게 해요? 腐败. 그래서 부패하다라는 이 엄청난 고급진 럭셔리 단어까지 끝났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요. 얘요. 어쨌든 우리 뭐 다 끝났어요. 뭐 부패하다, 뭐 정부가 뭐 뇌물 받으면 부패한 거야, 썩은 거야 했어요. 그쵸? 얘 콩두는 대부분 다 아시잖아요. 그럼 뭐예요? 두부.
어.
아, 전 두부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썩은 두부는 중국에 썩은 두부 있는 거 아시죠?
네.
취두부요, 초도후요. 그건 알겠지만 일반 두부는 안 썩지 않아요? 일반 두부 만든 건 안 썩지 않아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외우려면 썩혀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豆腐 어떻게 해요? 豆腐 어떻게 해요? 豆腐. 이제 두부 사시면서 어떻게 해요? 豆腐 하면서 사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어요. 중국어 외우려면 뭐 썩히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맞아요.
썩은 두부 튀겨서 팔더라고요.
썩은 두부. 네, 지난번에 저도 그거 못 먹거든요. 저는 그 고수 있잖아요. 샹차이는 정말 좋아하는데 그건 전 범벅을 해서 먹어요. 근데 전 진짜 그 초도후는 저 멀리서도 냄새가 나요. 그 멀리. <laughs> 왜 꼬랑내 나요. 진짜 딱 걸레반 냄새 같기도 하고.
난 맛있던데.
근데 완전히 저기시네요. 체질이시네. 중국어 체질이신 거예요. 이런 분은 중국어 배우셔야 돼요. 절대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왔잖아.
그렇죠. 이제 쉬지 말고 가는 거예요. <laughs> 저 굉장히 뒤끝 있죠? 쉬지 말고 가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요. 얘도 모르긴 몰라도 뭐예요? 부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로 가고 발음은 몰라도, 성조는 몰라도 발음은 후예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대나무가 있잖아요. 대나무로 찾아내는 거예요.
옛날에 신분증 뭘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대나무. 그래서 제가 뭐랬어요? 궁궐 앞에 거기 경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그 경비 아저씨한테 저 영의정이요. 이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영의정인지 알아요. 신분증을 꺼내보시오. 그럼 신분증을 딱 꺼내요. 그러면 그거 하나 위조된 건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내 거랑 맞춰요. 내 거 딱 꺼내가지고 딱 맞추면 영의정 이렇게 <laughs> 맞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어허, 일치하는군요. 부합하는군요. 대나무 부절이 일치합니다. 그래서 부합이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부합이라는 말은 뭐라 그랬어요? 일치하다. 꼭 맞아 떨어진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부허. 어떻게 해요?
그,
부허. 아유 뭐 부자 시리즈도 별거 아니에요. 근데
그 진짜 진짜 같은데요? 지금 막 얘기하신 거?
어머, 제가 말하는 건 제가 그 집 제가 만들으면 제가 만들었다고 말하잖아요. 다 문자학에 근거해서 말하는 거예요. 왜 이러시죠 진짜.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네. 중국어는 끝내요, 끝내요. 어떻게 해요? 더 험한 걸 보기 전에 어떻게 해요? 중국어는 섹시해. 아, 여기까지요. <laughs> 중국어는 섹시해.